매일 말씀 묵상, 오늘 12월 첫날이네요. 1일 읽을 말씀 역대기상 29장, 미가서 6장, 누가복음 15장, 베드로후서 3장의 말씀을 읽고 깨닫는 것이 무엇인가? 정말 우리 크리스찬의 삶은 하나님께 초점이 맞춰진 삶이 되어져야 된다. 사람에게 초점이 맞춰진 것이 아니라 비록 이 세상에 살아있을지라도, 이 세상에 살아간다 할지라도 우리들의 관심은, 우리들의 목적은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께 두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보이지 않지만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주인이신, 또 완성시키실 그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다. 먼저 역대기상 29장의 말씀, 다윗이 그 성전을 이제 짓는 것을 솔로몬에게 이야기하고 또 감사 기도를 합니다. 근데 1절에 보면 다윗 왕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내 아들 솔로몬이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택하신 바 되었으나 아직 어리고 미숙하여 이 공사는 크도다. 이 성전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 자, 성전을 짓는 이유가 무엇인가? 사람을 위하여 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하여 짓는다라는 겁니다. 참 이 말씀 깊이 묵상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다윗이 그 성전을 짓는 것, 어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하나님을 찾을 수 있고, 또 그들이 범죄할 때 이제 다윗이 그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기도한 그 내용들을 보면 범죄했을 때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는 것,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셔서 용서해 주시기를, 또 복을 내려주시기를, 곧 어찌 보면은 사람을 위한 복의 통로로 사람들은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성전을 통하여서 그들의 삶에 위로와 번영, 번성을 갖고자 한다는 거죠. 그런데 다윗의 고백은 아주 그 반대입니다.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것이다. 참, 누가 이러한 고백을 할 수 있을까? 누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
우리 인간 모두는 죄인입니다. 죄인이라는 이야기는 무엇이냐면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사람을 위하여, 나를 위하여 살아간다는 거죠. 나를 위하여 나 때문에 먹고 마시며 배불리 하고자, 편안하고자 나를 위한 삶을 살아간다. 그래서 죄인이라는 겁니다. 죄인이 의인이 되어졌다는 이야기는 이제 그 죄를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용서함을 받아 새로운 창조물이 되어 피조물이 되어서 이제는 내가 살아가는 것이 나를 위한, 사람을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위하여서, 보이진 않지만 그 하나님의 뜻대로, 원하시는 대로 그 하나님의 영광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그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가는 하나님을 위한 삶이 마땅한 삶이다. 베드로후서 3장의 말씀입니다. 13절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는 삶. 그게 크리스찬의 삶이죠. 새 하늘과 새 땅은 이 땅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손수 만들어주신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그래서 그곳은 오직 하나님의 의가, 죄가 전혀 없는 거룩한 의가 넘쳐나는 새 하늘과 새 땅, 그것을 바라보며 살아간다. 왜? 이 세상을 바라보면 죄밖에 없습니다. 의가 아닌 더러움이, 악이 가득하기 때문에 그 더러움과 악 때문에 우리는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죠. 좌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시선을 새 하늘과 새 땅, 그 거룩한 곳, 의가 가득한 그것을 바라보며 그것이 이루어지기를 소원하며 살아가는 것. 그래서 내가 조금이라도 내 삶에서 내가 있는 자리에 하나님의 정의가, 하나님의 의가 넘쳐나기를 바라며 살아간다. 미가서 6장의 말씀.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이게 거듭난 사람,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의 삶의 모습일 것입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하나님의 거룩함, 만일 우리들이 그 하나님의 거룩함을 보지 못하였다라면 우리는 여전히 죄악 속에서 사람이 보기에, 내 눈으로 보기에 근사한 것들, 좋은 것들을 선택하며 살아갈 겁니다.
부족하다라는 거죠. 온전한 의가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분명한 하나님의 의를, 선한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의를, 그 하나님의 선을 알기 때문에 그것으로 즐거워하고 그 선과 의로서 이 세상에서 내 삶을 다스리며 또한 능력이 미치는 대로 그 하나님의 의가, 생수가 나를 통하여 흘러나가기를, 그래서 우리 삶에 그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기를 위하여 살아간다. 누가복음 15장의 말씀입니다. 탕자의 비유가 나오죠. 잃은 아들을 되찾은 탕자, 그 아버지, 그 탕자가 자기가 모든 받은 소유물, 유산들을 다 가지고 챙겨서 허랑방탕하여서 그 재산을 낭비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고통이 일었을 때 그가 아버지께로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참, 이러한 고백. 지금 당하는 이 세상에 있는 살아가는 그 모든 것이 더럽고 하찮은 것으로 여겨져 아버지의 것이 비록 그 아버지 집의 종일지라도 그 아버지의 것이 좋다라는 것을 알기에 아버지께로 돌아간다. 우리들이 하나님의 것을 아는, 하나님 먼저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라는 것, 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의가, 또 예수 그리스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거룩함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을 알기에 우리들은 이 세상 내가 가진 것, 내가 가지고 싶은 것 다 버리고 뒤돌아서서 이제는 그 거룩한 것, 정말 흠이 없는 하나님의 의를 바라보며 그 의를 즐거워하며 즐거워하고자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삶. 그래서 정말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의가, 하나님의 정의가 기쁨이 되어지고 넘쳐난다라는 것. 그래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만을 바라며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아가는 것. 이제 12월 1일 크리스마스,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경배하며 즐거워하는 시간이, 그 계절이, 그 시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냥 음악 때문에, 분위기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어둠 속에 있었던 나, 나밖에 모르며 사람을 위하여 나를 위하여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나, 그래서 멸망당할 수밖에 없었던 나를 구해내어 주시고자, 그 어둠에서 끌어내시고자 하나님의 선한 것, 좋은 것, 의로운 것, 거룩한 것을 알려주시고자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는 그분으로 말미암아 오늘 나를 위한 삶이 아닌 하나님을 위한 삶을, 그 놀라운 은혜를 입어 하루하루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영광을 이루고자 경험하고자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부디 예수 탄생하심의 그 의미를 깨달아서 진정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그 능력이 우리 삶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